아들의 결혼식 날, 결혼식장 로비는 사람들로 북적였어요. 하얀 드레스와 꽃향기, 웃음소리가 뒤섞여 있었죠. 나는 조용히 사람들 인사에 고개를 숙이며 지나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라는 말에 그저 미소만 지었어요. 잠시 뒤 신부 대기실 문 앞에 섰습니다. 그 안에서 웃음소리와 사진 셔터 소리가 들렸어요. 나는 조심스레 문을 열었죠.
예쁘다, 우리 며느리.
그 말을 다 하지도 못했어요. 신부 어머니가 나를 보고 말했습니다. 어머님, 지금 사진 촬영 중이라서요. 당장 나가주세요. 그 말과 함께 문이 닫혔습니다. 내 얼굴 앞에서요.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어요. 화려한 꽃장식도 들려오던 음악도 멀어졌죠. 나는 문 앞에 서서 생각했어요.
내가 10달 품어 낳은 아들인데.
그 아들의 결혼식에서 나는 방해였던 걸까. 눈앞이 흐릿해졌어요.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렸습니다. 그 안엔 내 아들도 있었겠죠. 하지만 그 문 너머로 나는 들어갈 수 없었어요. 그날 나는 신부 대기실 문 앞에서 오래 서 있었습니다. 축복의 날이었지만 내 마음엔 긴 그림자가 드리워졌죠. 그런데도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.
그래도 행복해야 해. 내 아들, 내 며느리.